그러니까 호랑이 스타즈입니다. 왜 오늘 기업이가 안녕하면 뒤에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촬영 친구가 되어봤습니다. 오늘 제가 처음 하는 거라.
안녕하세요.
네, 다시 돌려주시고 됐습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 일단 레고 만드는 방법 4개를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건 여자애들이 좋아할 거고, 이거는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우주선 접기 3단 합체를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Let's go! 일단 먼저 칼슘 체다. 일단 다 제가 다 접어놓은 거거든요. 잠시만요. 됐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우주선을 잡아볼 거예요. 자, 칼슘 체다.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저는 칼슘 체다를 할 거예요. 이름은 칼슘 체다 8호 치즈 세트, 미니언즈 치즈 세트 접었습니다. 먼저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다시 돌려주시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 그 다음 이렇게. 잠시만요. 보세요. 이런 모양. 저는 틀을 그냥 이런 모양을 잡아줬어요. 여기 뒤집는, 돌리는 거는 거기까지 따라 하시면 되고, 여기 세모 부분은 제가 유튜브 찍을 시간이 조마조마, 아니, 결혼식장 가야 되고 시간이 조마조마해서 그냥 이거 대충 접어서 대충. 저는 결혼식장 안 가죠. 할머니 집에 있을까요? 자, 그리고 3단 하체 그거 보여드릴 거예요. 3단 하체. 3단 하체로 제가 다 연구해봤어요. 이거 세상에서 누구도 발견하지 못해 저만 발견한 거예요. 저도 이거는 유튜브 찍기 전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이제 이거 접는 거, 텐트 접는 거 제가 왜 유튜브를 찍는 건지 말해줄 거예요. 제가 제주도에서 유튜브를 시작했죠. 네, 라푼젤 씨가 유튜브가 여행 영상 찍자고 해서 라푼젤님이 아니었으면 저 못 찍었어요. 찍고 싶다 해서, 자, 요거 보이시죠? 이거 슬라이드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요거에서 어떻게 되면은 잘 보세요. 이거 똑똑히 잘 봐야 돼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어우, 오늘은 잘 안 찾으네요. 자, 낙하산이야, 낙하산입니다. 이거 다 이벤트로 준비했어요. 남자, 여자가 좋아하는 걸로. 이제 뭐였더라? 오늘이 토요일이죠. 토요일마다 제가 남자, 여자 같이 놀고 아니, 남자, 여자들이 좋아하는 걸 한 개씩 준비해서 할 거예요. 오늘은 남자가 이거, 이거, 3단의 우주선 요거. 그 다음 뒤에 있는 레고 다 꺼져놔주세요, 귀요미씨. 자, 여기는 다 세워야 돼요. 이렇게 세워줘야 돼요. 자, 이렇게 좀 더 세워주세요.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아, 라디오 틀고 있어서 저희 엄마가 라디오 틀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그거 망가지는 거.
한 번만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됐습니다. 먼저 요걸 해볼 거예요. 일단 먼저 요거 의자가 필요한데요. 여기 의자는 잘 보이시나요? 잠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여기랑 뒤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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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면은 요거 잠깐만요. 요거 한 개, 요거랑 요거 이걸 준비해 주시고, 아, 그리고 뒤는 요렇게, 이거 노란색 두 개, 요거, 아이고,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황금색 동그란 레고 이렇게 이게 보이시죠? 이 두 개를 어떻게 붙이냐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구멍 뚫린 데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그리고 의자를 보라색 의자를 여기다 끼워주시고, 연두색 이거 두 개짜리 블럭, 그리고 아무 동그란 거 무슨 색깔이나 꽃도 돼요. 그거를 이 박스가 있어야 돼요. 꼭 요 박스가 있고 안에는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건 누구나 다 알겠죠? 이거 블럭 아무 색이나 돼요. 이거 블럭 보이시죠? 보이시죠? 블럭. 그 다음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이건 없죠? 여기 없죠? 이거는 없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없을 수가 있어요. 이거 두 개 판, 회색판, 회색판. 귀요미 씨 기분 안 좋아요?
아니요.
웃고 있어요. 야! 제가 어떻게 만드냐면은 그다음 이걸 여기다 꽂으시면 돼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파란색 한 개 더. 재료가 있어야지 이걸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하나랑 또 요거 하나. 햇빛이 붙여서 잘 안 보이겠죠? 안 보이겠죠? 딱 이렇게 붙여주시고 딱 붙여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서 햇빛이 들어와가지고 이 파란색 하늘색 칸 있죠? 이거를 이게 다 귀요미 씨가 만든 거예요. 잘했죠, 귀요미 씨? 이거 만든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땠나요? 아니요. 어땠나요? 만드는 거.
재밌었어요.
네. 귀요미 씨가 이걸 만들게 돼서 그런 거예요. 아니었다면 지금 이벤트가 아니었을 거예요. 귀요미 씨 이렇게 맞죠? 잠깐만. 이렇게 맞죠?
네.
이렇게 딱 붙이고 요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은 끝! 요거. 짜잔. 자, 귀요미 씨 받아주세요.
네.
그럼 요걸 만들어 볼게요. 이거 제일 쉬워요. 여기 갈기도 있어요. 갈기. 이 갈기 부분 있죠? 투명한 블럭 하나, 투명한 길다란 블럭 두 개짜리 하나, 그리고 슬라이드 노란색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하나, 길다란 핑크색 이런 거 하나, 녹색 판 하나, 자, 이런 거 하나. 이거 두 개는 두 개가 아니에요. 하나 하나예요. 그리고 그 남색, 빨간색, 하얀색, 녹색 두 개, 한 개짜리, 검은색 한 개, 주황색 한 개, 노란색 쓰다는 하나. 자, 그리고 아래는 연두색 반이 필요해요. 이거 다 빼기 힘들어가지고 전 이렇게 했어요. 자, 이게 다 합쳐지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였죠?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였죠, 귀요미 씨?
저 녹색을 일단 끼워주세요.
이렇게요?
네.
이렇게?
아니요. 아, 네네네네네. 죄송합니다.
그 다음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 맞죠?
그 다음 그거. 네.
이거를 이렇게 그 녹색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냥 녹색 판이 맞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넣고 띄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과 핑크색 길다란 걸 붙여주시고 약간 붙여주시고 그 다음 여기 길다란 블럭 하나, 자, 이거 줘보세요. 귀요미 씨, 이건 이름이 뭐죠?
이거는 꽃바구니.
네?
아니, 꽃바구니.
네, 이건 꽃바구니고. 이건 뭐죠?
이거는 미끄럼틀.
네, 미끄럼틀. 자, 이걸 접어볼 거예요. 이거 굉장히 쉬울 수도 있어요. 핑크색판 엄청 큰 거 하나, 이런 거 하나, 이거 플레이 여기 꽃잎 하나 붙여주시고, 이런 것도 하나, 꽃잎 하나 더. 자, 너무 올렸네요. 그러면 잠깐만요. 또 붙여져 있나요? 아니요. 귀요미 씨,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죠?
거기서 그거를 그 꽃 바로 앞에 붙여주세요.
이렇게요?
네.
그럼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어떡해요?
이거 하나는 잠깐만. 저 잘못한 거. 네, 그거.
아, 괜찮아요.
그거 세 개만 필요하면 되는데 그거 한 개는 그거 꽂아주고 한 개는
그냥 이거 잊어먹은 거예요?
네. 하나는
네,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 찾으시고, 네, 물건 관리 잘 해주세요. 잘 관리 못해가지고 여러분들은 물건 관리 잘 해주세요. 아이고. 자, 끝. 이건 뭐, 이름이 뭐죠, 귀요미 씨?
이거는 집.
네, 집입니다. 안으로 들여다 주시고, 아, 이건 여기다 넣을게요. 자, 이거는 굉장히 봐도 쉽습니다. 이건 다리 맞죠?
<laughs> 네, 아니요.
다리. 그건 뭐예요?
책상이요.
네, 책상. 이거 두 개? 길다란 초록색 펜? 아니, 연두색 바나나. 얘는 그냥 쉬워요, 여러분들. 책상이라니. 이렇게 붙여주고 끝에 파란색 블럭을 끝! 자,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은 필수, 좋아요도 필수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만나! 안녕! 귀요미 씨 한번 인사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좀 더 열정적으로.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안녕!